제니퍼룸 커피머신 두 종류를 비교 분석합니다. 가성비 에스프레소 머신을 찾고 있다면 주목하세요. 성능과 가격을 꼼꼼하게 비교했습니다. 영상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제니퍼룸 전자동 에스프레소 커피머신 JR-EM0212BR. 세련된 모카 브라운 디자인에 27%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원두의 풍미를 가득 담아 매일 완벽한 커피를 즐기세요. 4위입니다. 제니퍼룸 핸즈프리 드라이기로 편리함을 경험하세요. 45% 할인된 가격으로 17만 9,550원에 만나보세요. 1700W 강력함과 오트밀 색상의 세련된 디자인으로 헤어 스타일링 시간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드립니다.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제니퍼룸 멀티그릴 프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기회, 지금 바로 잡으세요. 58% 할인의 혜택으로 훌륭한 성능의 멀티그릴을 부담 없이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필립스 전자동 에스프레소 커피머신 F43분의 2221 블랙 44% 놀라운 할인으로 37만 7,460원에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에스프레소를 즐기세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제니퍼룸 전자동 에스프레소 커피머신으로 완벽한 커피를 즐겨보세요. 간편하게 에스프레소의 풍미를 집에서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매일 특별한 커피 경험.